왔어. 잘 있었어? 잘 있었어, 우리 보리? 잘 있었어? 어, 너 밥 왜 이렇게 안 먹었어? 잘 있었어? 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예뻐. 잘 있었어? 아유, 아유, 예뻐라. <laughs> 와, 이러고 있나. <laughs> 알았어. 잘 있었어? 혼자 뭐 했어? 응? 혼자 뭐 했어? 혼자 뭐 했어, 우리 보리? 어? 혼자 뭐 했어? 아야, 아야, 아야. <laughs> 애교 떨어. 혼자 재미없었어? 심심했어? 응? 심심했어? 오빠랑 아침에 인사했지? 응? 아침에 빠이빠이 인사했잖아. 저녁에 보는 거야. 심장 두근두근 거리는데? 이쁘다. <laughs> 이쁘니? 우리 집 이쁘니? 오, 이뻐. 야, 이쁘다. 너무 이쁜 거 아니야 이거? <laughs> 이쁜 거 아니야? 오빠 봐봐. 아, <laughs> 아이고. 아우. 알겠어, 알겠어. 아, 좋아, 오빠 갖고. 오빠 왔다, 보리야. 오빠 왔다. 오빠 왔어. 아이, 이뻐. 응? 보리야. 오빠 왔어. 어? 오빠 왔어, 오빠 왔어, 오빠 왔어, 오빠 왔어. 와, 보리야. 뭐 했어, 오늘? 보리 뭐 했어, 오늘? <laughs> 보리야. 아야. 오늘 뭐 했어? 오늘 뭐 하고 놀았어? 재밌게 놀았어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재밌게 놀았어, 오늘? 뭐 하고 놀았어, 오늘? 어? 뭐 하고 놀았어, 우리 보리? 뭐 하고 놀았어? 어? 엄마가 놀아줬어? 아빠가 놀아줬어?
보리야, 어? 오늘 뭐하고 놀았어? 뭐하고 놀았어 오늘? 왜 이렇게 좋아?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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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니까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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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뻐. 오빠 왔다. 아이고 많이 기다렸어요. 오빠 왔어? 밥 많이 먹었어? 밥 많이 먹었어 우리 보리? 밥 많이 먹었어? 보리야, 밥 많이 먹었어? 밥 많이 먹었어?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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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기다렸다 보리야. 많이 기다렸다. 잘 있었어? 밥 잘 먹었어? 어이, 뭐라고? <laughs> 뭐라고? 뭐라고? 밥 잘 먹었다고? 재밌게 놀았어 오늘? 말 잘 들었어? 말 잘 들었어? 안 들었어? 말 잘 들었어? 안 들었어? <laughs> 이뻐 이뻐. 아 이뻐. <laughs> 우리 왔다. 오빠 왔어. 아이고 아이고. 오빠 왔어. 오빠 왔어 왔어 왔어. 뭐 하고 있었어? 어? 뭐 하고 있었어? 기다렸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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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렸어 기다렸어? 기다렸어? 뭐 하고 있었어 오늘? 왜 뭐 하고 있었어? 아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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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. 뭐 하고 있었어? 너 뭐 하고 있었어? 뭐 하고 있었어? 이뻐? 아 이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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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오빠 많이 기다렸어? <laughs> 많이 기다렸죠? 밥 먹었어? 눈물 한 번도 안 닦아줬지, 그치? 보리보리. 혼자 얼마나 있었어? 몇 분 안 있었잖아 혼자. 응? 보리야, 이뻐갖고 이뻐갖고 다시 이쁜이 됐어 이거. 다시 이쁜이 됐다니까? 언제 바뀌었어 이거? 너 집에 언제 왔어? 너 미용실에 있었잖아. 언제 왔어? <laughs> 우리 간식 먹으러 갈까 보리야? 간식 먹으러 갈까 우리? 응? 갈까 우리? 간식 먹으러 갈까? 너 좋아? 기다려봐.